자녀들에게 바른 신앙을 물려주고 싶은 사람은
다 모이자!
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사람은
십일칠 다 모이자!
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심을 믿는 사람들은
십일칠 다 모이자!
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은
십일칠 다 모이자!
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은
십일칠 다 모이자!
그럴 수 있는 사람들은
십일칠 다 모이자!
나쁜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사람들은
십일칠 다 모이자!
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들은
십일칠 다 모이자!
진리를 지키고 싶은 사람들은
십일칠 다 모이자!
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
십일칠 다 모이자!
대한민국 교회여 십일칠 다 모이자! 대한민국에 깨어있는 성도여
십일칠 다 모이자!
봉고차 한 대만 있어도
십일칠 다 모이자!